대한민국이 충격적인 결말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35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가운데 한때 공범으로 지목되었던 인물은 무죄를 선고받았고 주범은 감옥에서도 기이한 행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금전 사기를 넘어 인간의 욕망과 기만, 법의 심판이 교차하는 복잡한 드라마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청조가 돈을 물쓰듯 호화로운 사치품에 탕진한 진실이 드러나면서 피해자들의 고통은 더욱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거액의 돈은 사치스러운 생활과 명품으로 모두 소진되어 피해자들의 회복 기회는 매우 희박해졌습니다. 이 사건은 한 개인의 도덕적 타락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신뢰체계에 존재하는 위험한 허점을 드러냅니다. 전 국가대표 펜싱 선수 남현희 씨는 한때 공범이라는 따가운 여론의 시선을 견뎌내야 했지만 길고 긴 법정 싸움 끝에 마침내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11억 원이라는 거액의 손해배상 소송에 휘말렸던 그녀는 최근 법원으로부터 전부 승소 판결을 받으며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던 공범 혐의를 공식적으로 벗어던졌습니다. 법원은 그녀가 전청조의 기만 행위를 전혀 알지 못했고 오히려 다른 피해자들처럼 함께 속아 넘어간 피해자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전청조가 피해자들에게 남현희에게는 비밀로 해야 한다고 말하며 자신의 기만적인 관계를 교묘하게 조종했다는 점입니다. 이 판결은 한때 차가웠던 여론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국민적 영웅이었던 그녀의 이미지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던 지난 2년의 시간이 결국 사기꾼에게 완벽히 속은 한 개인의 비극적인 서사였음을 법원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35명의 피해자로부터 가로챈 35억 원의 혐의로 13년이라는 중형을 선고받은 그녀는 항소를 포기하며 형을 확정지었습니다. 주범 전청조 씨의 최후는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재판부는 그녀가 과거에도 동종 범죄를 저지르고 복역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석방되자마자 다시 신분을 속여 사기 행각을 벌였다는 점에서 재범의 위험성이 매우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피해자들의 피땀 흘려 모은 돈은 호화로운 호텔 숙박비, 값비싼 명품 가방, 고급 차량, 그리고 경호원 고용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물쓰듯 낭비되었습니다. 더 경악스러운 것은 그녀의 화려한 탕진 내역이었습니다. 수십억 원의 돈이 의미 없는 과시와 허용으로 사라지는 동안 피해자들은 회복 불가능한 절망에 빠져야 했습니다.
심지어 수감 중에도 가짜 임신 소동을 벌이고 다른 수감자들과 교제하는 등 기이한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녀의 죄의식 부재와 엽기적인 행각에 대한 대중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전청조 사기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악행을 넘어 우리 사회의 취약성을 그대로 드러낸 거울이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재료가를 사칭하며 화려한 거짓말을 늘어놓는 전청조의 수법은 한탕을 노리는 많은 이들의 욕망과 맞물려 손쉽게 신뢰를 얻어냈습니다. 남현희 씨의 이름이 가진 공신력은 이러한 사기 행각에 치밀한 설득력을 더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경종을 울립니다. 검증되지 않은 소문에 현혹되고 눈에 보이는 화려함만을 쫓다 보면 언제든 이와 같은 사기 피해의 늪에 빠질 수 있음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피해자들이 잃어버린 돈을 되찾기 어렵다는 점은 이 사건이 단순한 법적 판결로 끝날 수 없는 사회적 숙제를 남겼음을 의미합니다. 탕진해버린 35억 원은 결코 다시 채워질 수 없으며 피해자들의 삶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망가졌습니다. 현재 모든 법적 다툼을 끝낸 남현희 씨는 본업인 펜싱 지도자로서의 삶에 조심스럽게 집중하며 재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때 국민적 영웅이었던 그녀는 이제 하나의 엄마이자 굳건한 가장으로서 무너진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반면 13년이라는 긴 형을 선고받은 전청조 씨는 감옥에서도 기이한 행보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기 행각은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지만 정작 그녀는 반성보다는 또 다른 기만을 시도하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11년 뒤 사회로 돌아올 그녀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녀에게 당한 피해자들의 눈물이 언제쯤 마를 수 있을지 우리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범죄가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돈과 지위에 집착하는 사회의 어두운 면을 깊이 연구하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 사건은 해답보다 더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전청조 사건은 겉모습이 우선시되는 세상에서 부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이 재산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를 파괴하는 양날의 칼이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가장 강인해 보이는 사람조차 속을 수 있으며 회복에는 법의 심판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화를 되찾기 위한 길고 고통스러운 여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